지난달 이십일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제주도 서귀포시 중문관광단지에서 자동차로 불과 십 분도 채 안되는 거리에 위치한 푸조, 시트로엥 제주 박물관. 이곳에서는 기온이 사십 도가 오르내리는 한여름 찜통 더위 속에서도 오는 구월 공식 개관을 앞두고 세 명에서 네 명의 기술자들이 모여 전기배선 등 막바지 정리 작업으로 구슬땀을 흘리고 있었다. 연면적 팔천이백육십사 제곱미터, 약 이천오백 평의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 규모로 조성되는 푸조, 시트로엥 제주 박물관은 현대차와 기아차, 메르세데스-벤츠, 비엠더블유 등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국산 및 수입차 사십여 개 브랜드를 통틀어 브랜드 역사상 처음으로 선보이는 자동차 박물관이라는 점에서 주목을 받는다. 프랑스의 푸조, 퓨조는 지난 이천이 년부터, 시트로엥, 시트런은 이천십이 년부터 한불모터스를 통해서 국내에 소개되고 있는데, 이번 제주 박물관은 이 년 전 초창기 기획 단계에서부터 건립에 이르기까지 송승철 한불모터스 사장이 직접 진두지휘한 작품이다. 송 사장은 이곳 박물관에서 소개되는 몇몇 희귀 차량들은 자신의 사비까지 털어내 구해 올 정도로 열성을 보였다는 후문이다. 송 사장의 이 같은 모습은 자동차 문화에 대한 그의 남다른 관심이 작용한 까닭이다. 지금까지 봐왔던 경쟁 자동차 브랜드의 경영자들과는 차별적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다. 참고로 송 사장은 지난 이천사에서 이천팔 년까지 사 년간 제오여섯 대 한국수입자동차협회 회장을 맡기도 했다. 먼저 푸조, 시트로엥 제주박물관 입구에는 삼십 미터 높이의 에펠탑이 우뚝 서 있다. 에펠탑은 지난 천팔백팔십구 년 건립됐는데 프랑스 파리를 상징하는 건축물로도 유명하다. 첨탑과 안테나를 포함하면 삼백이십 미터의 격자형 철탑으로 되어 있다. 이곳 박물관에 자리 잡은 에펠탑은 프랑스 파리에 있는 에펠탑을 일월 십일 크기로 줄인 모습 그대로다. 굳이 파리까지 가지 않고도 에펠탑의 위상을 제주도에서 생생하게 느낄 수도 있다.
에펠탑 옆 주차장 벽면에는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개선문도 대형 사진으로 걸려 있어 예술의 도시 파리의 모습을 연상할 수 있다. 박물관 일 층에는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푸조와 시트로엥, 그리고 고급 브랜드 디에스의 전차종이 자리 잡는다. 여기에 일 층 입구에 들어서면 정중앙 우측에는 백이십구 년 피에스에이 그룹의 브랜드의 역사와 철학, 아이덴티티를 소개하는 별도의 방을 따로 꾸려놨다. 피에스에이 브랜드의 궁금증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다. 박물관 이 층에는 푸조와 시트로엥, 디에스 브랜드의 오래된 올드카와 클래식카 등 삼십여 대가 자리한다. 시트로엥 이십일을 비롯해 트락시옹 아방 등 천구백오십 년대 시대를 풍미했던 차들도 소개된다. 그야말로 구하기 쉽지 않은 희귀 차량이다. 천구백사십팔 년 파리 모터쇼에서 처음으로 공개됐던 시트로엥 이십이는 천구백구십 년까지 생산됐던 모델로 프랑스의 국민차로도 불린다. 세계 이 차 대전 직후 마차와 수레 대신 프랑스 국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값싸고 실용적인 차를 생산하길 원했던 시트로엥은 시골길을 다녀도 문제없는 좋은 서스펜션을 지닌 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결과 탄생한 게 바로 이십이다. 불어로 여신, Goddess, 이라는 의미를 지녔던 시트로엥 디에스 모델은 천구백오십 년대를 대표하는 고급 명차에 속한다. 시트로엥은 일 세대 디에스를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이십 년간 생산했으며 생산량은 무려 백오십만 대에 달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다. 시트로엥 트락시옹 아방, 트랙션 아반, 응 천구백삼십삼에서 천구백오십칠 년까지 소개됐다. 최초의 양산형 전륜구동 모델이다. 차명은 앞쪽으로 구동력을 보낸다는 뜻을 지닌다. 영어 forward traction와 같은 말로 전륜구동으로 해석된다.
트락시옹 아방은 이 시기 다른 차량들이 프레임과 차체가 나뉘어져 있어서 크고 높은 차체를 가졌던 것과는 다른 모습이다. 일체구조식 차체여서 가볍고 전고가 낮았으며 전륜구동 방식으로 넓은 실내 공간을 갖춘 것이 특징이다. 여기에 독자적인 기술력인 torsion bar, torsion bar 방식의 독립식 서스펜션을 개발해 승차감도 높였다. 트락시옹 아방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생산이 잠깐 중단되었다가 전쟁이 끝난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다시 생산되기 시작했는데, 이때 오늘날의 해치백 차량처럼 뒷부분에 테일게이트가 적용됐던 게 특징이다. 오는 구월 푸조, 시트로엥 제주박물관 개장을 앞두고 있는 송승철 한불모터스 사장은 수십 년이나 지난 푸조 시트로엥 브랜드의 희귀 올드 카 클래식카를 현지에서 구하고 배를 통해서 옮기는 작업, 에펠탑을 원형 그대로 건립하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다며 다만 푸조, 시트로엥 제주박물관에 방문자들이 자주 찾아오고 또 한국의 자동차 문화가 한 단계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고 했다.